도대체 어떤 괴물이 이렇게 큰지, 또 어떤 곳에 이런 괴수가 나타났는지, 왜 아무도 이 괴수의 공격을 막지 않았습니까? 그를 사방에서 기승을 부리게 하다니 누가 이런 괴물을 키웠습니까? 이 영화는 신비의 제왕 조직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타이탄의 거물들도 영화에 하나씩 등장할 겁니다. 스토리라인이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 제 해설을 꼭 따라오셔서 자세히 음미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쓸데없는 말은 그만하고 우리 함께 이 화려한 비주얼의 향연에 들어갑시다. 영화는 먼저 천구백칠십삼 년 해골섬의 줄거리를 모았습니다. 당시 미국 정부는 비밀소대를 파견해 이 미지의 섬에 상륙시켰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갑자기 타이탄의 거대한 짐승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흩어진 후 란다라는 박사는 생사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에게 임종유언을 녹음했습니다. 그 안에는 자신이 불행하게 죽으면 그가 수년간 조사한 타이탄의 거수에 대한 자료를 남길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영상이 녹화되자마자 갑자기 란다 박사가 미친 듯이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뒤에서 뭔가 무서운 것이 그를 쫓고 있는 것 같은데 바로 해골섬의 유일한 거수 긴다리 암컷입니다. 그가 란다를 향해 광란의 추격을 펼치며 망칠 길이 없어지자 란다 박사는 둘러 배낭에 든 서류 가방을 꺼내 힘껏 바다에 던집니다. 그가 죽음을 각오하고 애군을 맞이할 때 갑자기 앞에 큰 바위가 천천히 떠오르자 거대한 바위게 한 마리가 일어섰습니다. 땅의 침입을 느꼈는지 개는 재빨리 거미와 싸웠고 싸움이 한창일 때 란다 박사는 그 틈을 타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 열두 개의 긴 다리가 바로 그의 길을 막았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아마 오래지 않아 괴수에게 잡아먹히지 않더라도 여기서 밟혀 죽을 것입니다. 다행히 결국 두 마리의 괴수가 뒤엉켜 바다로 추락하여 추락하여 란다 박사는 살아남았습니다. 겁탈 후 남은 생의 랜달은 바다에 던져진 배낭이 멀리 날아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도쿄의 어느 해역에 도착했습니다. 고기잡이를 하던 어부들이 어획물을 가득 건져 올렸고 그 어부들은 쌓인 물고기들 속에서 란다에게 바다에 던져진 그 보따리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모르지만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고 버린 것이 분명하고 그 다음 이야기가 그 소포를 둘러싸고 천천히 전개됩니다. 화면이 바뀌면서 이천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괴수의 제왕형이 샌프란시스코를 강타한 지 일 년 만 아버지 근택 교수가 작별 인사를 하지 않자 케이트라는 여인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아버지를 찾아 도쿄로 떠납니다. 그런데 그가 단서를 근거로 아버지의 고택을 찾았을 때 이곳에 사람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지만 이상하게도 집에 아버지의 영정이 모셔져 있다는 것, 즉 상대방은 틀림없이 자신의 아버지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양측이 앉아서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 케이트는 자신의 아버지가 적당한 불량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결혼하기 전에 이미 도쿄에 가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남자아이가 바로 케이트의 이복형 켄타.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케이트는 그대로 짐을 싸서 미국으로 돌아가려는데 밖으로 나오자마자 엄청난 사이렌 소리가 들리고 군중을 바라보며 빠른 속도로 앞을 향해 달려갑니다. 케이트는 잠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그가 당황한 사람들에게 치이면서 쫓겨난 켄타는 재빨리 그를 끌어당기고 이어 바닥에 있는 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사람들과 함께 피난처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러자 켄타는 케이트에게 그 이유를 말했습니다. 레 도쿄는 일 년 내내 고질라에 의해 파괴되었고 사람들은 이미 지하에 피난처를 만들었습니다. 사이렌이 울리면 고질라가 상륙할 것이라는 신호이기 때문에 사상자를 피하기 위해 미리 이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고질라의 기억을 들은 케이트는 일 년 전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다리에서 고질라를 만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그는 아직 선생님이었는데 학생들을 태우고 학교로 가는 길에 이 거대한 물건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군의 끊임없는 공격 때문인지 고질라는 다리 전체에 분노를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다리 위의 사람들은 무고한 수난의 대상이 되고 케이트는 그때 스쿨버스가 바다로 추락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평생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가 됩니다. 시간은 현재로 돌아갑니다. 경보가 끝나자 사람들은 다시 거리로 나와 상황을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고질라가 도시를 파괴하지 않았고 샌프란시스코로 돌아가려던 케이트는 오빠 켄타에게 갑자기 불려갔습니다. 그도 아버지가 왜 작별 인사도 없이 떠나셨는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기왕이면, 기왕이면 같이 가서 진실을 찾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는 아버지 사무실 열쇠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하루자와 교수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아버지의 신분에 의문을 품었고 케이트는 당시 고질라가 샌프란시스코를 강타한 후를 기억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바로 떠났습니다. 그가 타고 있던 비행기에 사고가 났다는 사후 뉴스가 보도됐지만 케이트는 아버지의 신분이 특이해 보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근거로 눈앞에 지도를 쭉 찢었는데 과연 그 뒤에 비밀 금고가 하나 드러났습니다. 케이트는 먼저 아버지를 포함한 여러 사람의 생년월일을 테스트했지만 결과가 모두 틀렸고 모든 사람의 생년월일을 연결한 후에야 금고를 열었습니다. 의외로 안에 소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케이트는 급히 꺼내서 물건을 책상 위에 쏟았습니다. 비디오 봉투 등 자료들이 들어있을 뿐. 소포에 그려진 도안을 보며 케이트의 기억은 다시 일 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당시 다리 위에서 그는 같은 패턴의 옷을 입은 신비한 사람들을 보았는데 이 소포가 그 사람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 소포는 사실 란다 박사가 바다에 버린 것 중 하나인데 왜 이리저리 뒤척이며 케이트 아버지의 손에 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비밀을 풀기 위해 건태는 천재 해커이자 각종 골동품 음반과 비디오 수집 사건의 애호가인 절친 제니에게 찾아갑니다. 제니의 도움으로 그들은 곧 란다 박사가 남긴 자료를 열었습니다. 그들이 비밀을 푸는 순간 멀리 미국의 제왕 조직의 경보가 울렸습니다. 자료에는 제왕 조직의 식별 코드가 삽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곧 이 비밀 자료가 도쿄에 나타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한 담당자는 재빨리 도쿄로 인원을 보내 어떻게든 자료를 넘겨받도록 했고 이를 몰랐던 케이트 세 사람은 자료 속 여러 화면을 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각종 몬스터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물론 많은 몬스터가 있는 위성지도까지 담겨 있는데 케이트는 사진 한 장의 할머니 미우라 게이코가 등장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듣자니 이 사람은 그의 아버지가 아주 어렸을 때 불행히도 사망했다고 합니다. 미우라 케이코의 등장으로 천구백오십이 년 필리핀의 스토리라인을 모아봅니다. 당시 젊은 미우라 게이코는 미군에 고용된 유명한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는 슈어라는 장교와 함께 필리핀 인근 해역에서 알 수 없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조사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또 란다라는 박사를 만났습니다. 세 사람의 모험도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사와 함께 타이탄의 거수에 대한 비밀이 서서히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들이 어떤 모험을 겪게 될지 하나씩 밝혀나갈 준비를 해봅니다. 이번 타임라인은 천구백오십이 년 필리핀으로 돌아갑니다. 미군 정찰기가 원시 정글의 해안 근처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탐지했기 때문에 미우라 게이코라는 일본계 과학자가 초대를 받아 조사를 나갔습니다. 그와 동행한 사람은 중위 슈엘로 녀를 보호하고 해자의 일거수일투족을 은밀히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사람은 원시림 속으로 계속 들어가면서 방사성 동위원소가 핵폭탄 폭발로 인한 것이 아니라 정글 깊숙한 곳을 따라 규칙적으로 사라지고 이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두 사람은 길을 따라 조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날 해자가 검사 장비를 설치했을 때 맞은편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해자는 슈어 중위를 부르려고 했지만 갑자기 상대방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숲속에 무언가가 속력을 내며 그에게 달려들었고 알고 보니 카메라를 손에 든 남자였는데 상대의 말도 기다리지 않고 슈어가 등 뒤에 나타나 그의 머리에 무기를 겨누고 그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남자는 급히 자신의 이름이 윌리엄 랜더이고 퇴역한 해군이며 제이 숲에서 은둔생물을 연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자는 자신의 입에 은둔생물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지적했고 랜다는 반박하지 않고 앞에 있는 기구를 바라보며 두 눈을 빛냈습니다. 군만이 이 장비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짧은 교감 끝에 랜다가 불쑥 말했습니다.
Seems like maybe we're out here hunting for the same thing.
이어 랜다는 먼저 그들이 추적한 방향이 틀렸다고 지적한 뒤 장비에 따라 계속 탐사하면 최종 결과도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고 두 사람은 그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란다 씨는 산 아래에 사는 주민이 거대한 용이 공중을 빠르게 노를 저어 불길을 그리는 것을 봤다는 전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란다, 선취시는 이 화선이 그들이 찾고 있는 이온 복사대일 가능성이 있는지 의심했습니다. 슈어중이 어이가 없다는 말을 듣고서야 그는 무슨 개똥 같은 신화 이야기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해자를 데리고 탐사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해자가 갑자기 란다를 초대하는 바람에 슈어는 미우라 박사를 보호 감시하는 임무에 불만을 품게 되고 다른 사람이 끼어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해자의 결연한 태도에 어쩔 수 없이 그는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사람을 바꿔 임무를 계속 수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말을 마치자 차를 몰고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쇼어가 떠나면서 해자는 란다의 루트를 따라 원시림을 향해 계속 걸어갑니다. 다도 걸으면서 자신이 발견한 어떤 기발한 법칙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얼마나 오래 걸었는지 갑자기 눈앞에 거대한 계곡이 찍혔습니다. 이상한 것은 계곡에 낡아빠진 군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되돌아오던 쇼어가 갑자기 차를 세웠습니다. 그가 차에서 내려 놀란 표정으로 맞은편 허공을 바라볼 뿐 란다의 입에서 나오는 신화 속 비룡이 남긴 불길과 꼭 닮은 것 같습니다. 뭔가 깨달았는지 란다는 갑자기 고개를 돌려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두 사람은 이미 배 밑에 와 있었고 란다도 해자에게 눈앞의 군함의 유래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배는 라우도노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태평양에서 갑자기 미확인 생물의 습격을 받아 결국 바다에 침몰했습니다. 이를 들은 게이코는 태평양에서 팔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에 있는데 이 배가 어떻게 왔는지에 대해 직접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곳 란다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몰라 해자를 데리고 들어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실 곳곳에는 부패한 기운이 감돌았고 이상하게도 랜다는 이곳저곳을 살피지 않고 맨 안쪽을 향해 걸어갔고 뭔가 찾은 듯 해자가 발걸음을 재촉해 따라오자 나무 상자를 열었답니다. 이 이상한 것은 상자 위에 란다의 이름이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남자가 말하길 그가 이 배에서 복무했고 유일하게 살아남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침몰하는 배가 너무 빨랐기 때문에 공격받은 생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알지 못했지만 요행히 살아남았습니다. 몇 년 동안 끊임없이 이 생물에 대한 흔적을 찾았습니다. 바로 그때 이상한 고함 소리가 갑자기 들려왔습니다. 이상하다고 느낀 두 사람은 급히 출구를 향해 걸음을 옮겼는데 아까도 나타나지 않았던 점액이 통로를 가득 메운 것은 분명 무슨 괴물이 이곳에 온 것이 분명합니다. 두 사람은 길을 바꾸어 계속 활로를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선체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괴물의 고함 소리와 함께 랜다는 미처 반응하지 못하고 날카로운 발톱으로 부서진 철골에 눌렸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샤워얼 중위가 마침내 찾아왔습니다. 그가 도와주려고 할 때 그 날카로운 발톱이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다행히 샤워얼, 지유는 아슬아슬하게 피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움으로 두 사람은 란다의 몸통을 옮기고 재빨리 도망쳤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선체의 아파를 피했지만 격렬한 포효 소리에 잠시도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몇 사람이 미친 듯이 숲속으로 달려갔을 때 흑룡과 같은 거대한 물체가 갑자기 군함 안에서 뚫고 나와 앞에 있던 침입자가 그 사람만 보고 훌쩍 뛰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대한 몬스터는 몇 사람의 인식을 직접적으로 뒤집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세상에 이렇게 큰 생물이 있다는 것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들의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더 많은 몬스터가 하나씩 등장할 것입니다. 그들도 긴밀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타임라인은 다시 이천십오 년에 왔습니다. 케이트 몇 명이 란다 박사가 남긴 기밀 문서를 풀었기 때문에 제왕이 조직한 사람들은 곧 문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은 먼저 제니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원하는 것을 찾지 못한 후 다시 젠타이의 집에 도착했고 다짜고짜 란다가 남긴 자료를 젠타에게 제출하지 않으면 결과가 매우 심각합니다. 위험을 깨달았는지 아들을 달래며 물건을 내놓는 척하던 건태의 어머니는 사진 한 장을 손에 쥐어주며 빨리 도망치라고 눈치를 챘습니다. 어머니의 엄호 아래 켄타는 방에 가서 가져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밖에서 두 사람을 붙잡았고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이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켄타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이때 그는 이미 거리에 나와 케이트 여동생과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주신 것을 열어보니 젊은 쇼어였습니다. 몇 사람이 모이면서 그들은 의논 끝에 아버지가 남긴 자료를 빨리 가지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켄타가 사진을 꺼낼 때까지 그렇게 세 사람은 단서를 바탕으로 늙어가는 쇼에를 찾아갑니다. 켄타가 신분을 밝히자 쇼어는 뜻밖에도 고인의 자손을 만날 줄 몰랐습니다. 켄타가 란다에게 남긴 자료를 말하려 하자 쇼리 갑자기 그를 가로막고 몇 사람을 데리고 밖으로 나와 옛 이야기를 합니다. 알고 보니 이때 그는 이미 제왕 조직에 의해 엄중히 감시당하고 있었습니다. 바깥에서 쇼어는 그 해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그들은 세계 곳곳에 숨어있는 미지의 생물들의 비밀을 캐내기 위해 끊임없이 찾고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끊임없이 탐구하는 가운데 그들이 또 어떤 모험을 만나게 될지, 어떤 미지의 타이탄 생물을 만나게 될지 계속해서 내려갑시다.